안녕하세요. 어디 가서 말하기에는 너무 민망하고 부끄러운 일이지만 살면서 정말 이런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 싶어서 익명의 힘을 빌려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나름대로 정말 짜릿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때만 생각하면 기분이 얼떨떨하네요. 저희 집은 엄마 쪽에 형제들이 많습니다. 그중 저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이모가 한 분 있습니다. 저에게는 먼 친척이긴 한데 작은 할아버지네가 워낙에 결혼을 빨리 하시고 부부 금술도 상당히 좋았나 봐요. 때문에 그 이모는 저보다 나이가 한 살 어려요. 예전에는 이런 일이 제법 많았다고 하는데 사실 이게 상식적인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이모가 나보다 어리면 반말을 해야 하는지 친구처럼 지내야 하는지 잘 모르겠기도 하고 당연히 이모니까 깍듯이 대해야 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요즘 애들이 그런 족보를 따집니까? 그냥 나이로 대충 형, 동생하고 지내잖아요. 다행인 건 가까운 친척이 아니다 보니까 어릴 때만 하더라도 문중 묘사를 지내거나 제사 지내는 날이 아니면 마주칠 일이 아예 없다시피 했는데 이모가 직장을 서울 쪽으로 가지게 되면서 불가피하게 서울에 있는 우리 집에서 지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나이 차도 얼마 안 나고 마침 같은 동네에서 저도 회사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이모와는 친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제 위로 누나가 있긴 하지만 이모는 그동안은 먼 친척이었기 때문에 가족이라는 느낌보다는 또래 여자친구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모는 예쁘고 애교가 많습니다. 키도 크고 몸매가 좋은 편이라 주변에 쫓아다니는 남자도 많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했지만 금방 적응해서 편하게 대하면서 카페도 같이 가고 퇴근하고 나면 밥도 함께 먹었어요. 그러면서 서로 애인이란 소리를 들었을 때 제 입장에서는 워낙 이모가 예쁘고 몸매도 뛰어나니까 그런 말이 썩 기분 나쁘진 않더라고요. 지나가다가 제 이모란 걸 모르는 회사 동료들이나 친구들이 여자친구냐고 물어오면 처음에는 자초지종을 설명했는데 이모가 저보다 나이가 어리다는 걸 설명하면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나중에는 귀찮아져서 그냥 대충 얼버무리게 되더군요. 그렇게 대충 대답한 날에는 꼭 이모가 제 옆구리를 찌르면서 이모가 여자로 보이냐면서 감히 조카가 이모를 넘보냐고 장난을 치곤 했습니다. 자꾸 그렇게 이모를 여자로 넘보면 엄마한테 다 말하겠다며 어깨동무를 하고 음흉하게 미소를 짓는 그녀를 볼 때면 너무 예뻐서 가끔 마음이 두근두근할 때도 있고 특히 그녀의 신체 부위가 몸에 닿을 때는 저도 모르게 움찔거리게 될 정도로 설레임도 느껴졌습니다.
하루는 이모와 함께 쇼핑을 하러 간 적이 있는데 번화가 쪽으로 나가서 데이트하듯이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다가 한순간 심쿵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모가 청바지를 하나 사겠다고 봐달라고 했을 때였어요. 바지를 골라서 입고 나올 테니까 어떤지 봐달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바지를 다 갈아입고 나와서 어떠냐고 돌아보는 이모를 보면서 저는 상당히 놀랐습니다. 이 정도로 힙라인이 예쁠 줄 몰랐거든요. 하나도 처지지 않았고 탱탱하게 올라온 것이 정말 잘 익은 사과처럼 예쁜 모양이더라고요. 게다가 쭉쭉 뻗은 다리까지 정말 완벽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청바지 라인을 잊지 못하고 그 뒤로 계속 청바지만 입어라고 은근히 티를 냈습니다. 제 여자친구도 이모를 실제로 본 적이 있는데 너무 예쁘다며 질투를 하더라고요. 게다가 저보다 나이가 어리고 예쁘다 보니 은근히 신경을 쓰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모는 직장 동기들이나 주변 친구들이 저를 남자친구라고 물어보는 걸 어쩔 때는 즐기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런 상황을 많이 만들고 그런 질문을 들을 때면 좋아합니다. 하루는 제가 몸이 별로 안 좋아서 휴가 쓰고 집에 있었는데 이모가 회사에 가지고 가야 할 서류를 집에 놔두고 왔다며 자기네 회사로 좀 가져와 줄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음을 무릅쓰고 가서 서류를 전해줬는데 이모와 같은 사무실에 있는 여자들이 저 남자는 누구냐고 물어보면 오해의 소지가 있게끔 일부러 숨기는 척하면서 대답을 안 해요. 그런 게 있어. 너네는 몰라도 돼. 이런 식으로요. 그러니까 오히려 주변에서는 둘이 무슨 관계냐면서 오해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장난기 넘치는 모습을 보면 아무리 이모라도 확실히 나보다 어린 여자애구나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여동생처럼 귀엽게 느껴집니다. 그날 서류를 가져다 준 게 고마웠는지 이모가 밥을 사준다면서 저녁에 저를 불러내더군요. 밥을 먹으러 데려간 곳은 회사 근처의 술집이었습니다. 서류를 건네줄 때 같이 있던 친구들하고 이미 술판을 벌리고 있길래 자리에 앉았는데 같이 있던 여자 한 명이 둘이 정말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또 자초지종을 설명하려 하는데 이모가 또 장난스럽게 친구들에게 우리 동거하는 사이야. 같은 집에서 살고 있어. 라면서 농담을 하더라고요. 이모가 장난치는 게 귀여워서 저도 같이 맞장구를 쳐주다가 한참 친구들이 속아 넘어갔을 때 이모와 조카 관계라는 걸 말하면 다들 그게 진짜냐며 눈이 휘둥그레져서 놀라고는 합니다. 친구들도 그게 재밌는지 진짜 이모가 맞냐고 그러면 이모라고 한 번만 불러보면 안 되냐면서 물어보는데 저도 오랜만에 여자들에게 둘러싸여 기분이 좋았는지 그날따라 맞장구 쳐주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모라고 콧소리를 내면서 불렀더니 이모가 응, 우리 조카 이러면서 제 볼을 꼬집고 엉덩이를 두드리는데 기분이 상당히 묘했습니다. 건전한 이모와 조카의 관계라기보다는 야릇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같이 살면서 이모가 저의 신체를 건드린 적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더 움찔했던 것 같아요. 이모도 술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많이 취한 것 같았습니다. 그날따라 정말 술이 잘 들어가서 한참 술자리를 즐기고 있는데 이모가 술이 많이 취했는지 제 무릎을 베고 눕더라고요. 한참 자고 있는 이모를 두고 친구들이 들어갈 때까지 술을 마시고 이제 집에 가려고 이모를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지 않았고 하는 수 없이 이모를 업고 집으로 들어가는 길이었습니다. 막상 인사불성이 된 이모를 데리고 집에 들어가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와중에 어깨 너머로 풍겨오는 이모의 샴푸 냄새가 제 코를 자극하는데 영락없이 젊고 어린 여자에게서나 날 것 같은 부드러운 냄새가 나더라고요. 술이 많이 들어가서 그랬는지 발걸음을 돌려 이모를 둘러업고 집이 아닌 숙박업소로 향했습니다. 침대 위에 이모를 눕히고 얼마나 고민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가 있음에도 이모가 그날따라 더욱더 여자로 보였고 그동안 제 안에 쌓여왔던 불끈거림을 표출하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 세상 모르고 새근새근 자고 있는데 술 때문에 그런지 들려오는 숨소리가 제 마음을 자극했습니다. 저는 그녀의 옷 단추를 잡고 풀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한참을 생각했고 눈앞에서 자는 건 이모다, 눈앞에서 자는 건 여동생이다, 가족이다 이런 식으로 제 뺨을 때리면서 제정신을 차리기 위해 엄청 노력을 했습니다. 그날 밤엔 아무 일도 없기는 했지만 그때부터 이모가 굉장히 의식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진짜 사건은 얼마 뒤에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하루는 이모를 보러 이모의 형제들이 기차를 타고 서울로 올라오신 날이었습니다. 여동생 같은 이모와 어머니 또래의 이모, 삼촌들이 동시에 한자리에 있으니 정말 헷갈리긴 하더군요. 똑같은 이모지만 한 명은 저보다도 나이가 어리니까 그 상황이 참 적응이 안 됐습니다. 아무튼 다들 오랜만에 만나서 회포를 푸는데 막둥이인 이모를 자식처럼 아껴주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다들 모이니까 우리 집이 좁아 보일 정도로 대가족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모인 모습에 아버지도 신이 나셔서 저녁은 노량진에 대게를 먹으러 가자며 다들 엄청 신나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이렇게 대가족이 모였는데 지하철을 타고 갈 순 없으니 아버지의 차가 승합차였는데 멀리서 오신 친척들인데 불편하게 모실 수 없다며 승합차에 다 같이 타고 가기로 했고 제가 먼저 맨 뒷자리 구석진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찌어찌 끼워 타면 한 차에 다 들어갈 법한데 이모는 굳이 우리 조카 무릎 위에 앉아서 가겠다며 안쪽으로 비집고 들어오더라고요. 차 타고 30분 정도는 가야 하는 거리에다가 한 차에 모두 다 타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정말 이모가 제 무릎 위에 앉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차가 출발하고 처음에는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과속 방지턱 몇 개를 지나니까 제 무릎에 걸터 앉아있던 이모가 점점 저에게 밀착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이모의 샴푸 냄새가 제 코를 자극하고 새하얀 목덜미에 있는 솜털들이 보이니까 갑자기 그 상황이 의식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차가 흔들리면서 저와 이모의 앞뒤가 밀착되었고 숙박업소에서도 술 취한 이모를 눈앞에 두고 견뎌냈던 저의 굳은 의지와는 상관없이 본능적으로 저의 아래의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둘 다 반바지를 입고 있어서 이모의 종아리가 저의 맨다리와 닿으면서 점점 저의 참을성은 걷잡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이렇게 맨살이 닿을 때면 그 따뜻함 때문에 정말 알 수 없는 두근거림이 생기더라고요. 간만에 만난 언니 오빠들과 대화를 나누던 이모도 뭔가 이상이 있음을 느낀 건지 한참을 떠들던 이모가 어느 순간부터는 갑자기 말이 없어졌습니다. 상황을 의식한 건지 제 무릎 위에서 자세를 앞으로 고쳐 앉아도 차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김없이 다시 뒤로 닿고 이모는 다시 자세를 고쳐 앉아도 이내 다시 앞으로 뺐다가 뒤로 닿았다가를 몇 번이고 반복하니 오히려 그게 더 견디기가 힘들더군요. 거의 다 도착해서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를 기다리고 있던 마지막 관문에 좌절하고 말았습니다. 가게 초입부터 주차장까지 거리가 꽤 되는데 거기가 자갈밭이었습니다. 이미 저에게 완전히 밀착돼서 자세를 고쳐 앉을 수도 없는 상황에 그 1분도 안 되는 거리를 차가 달리는데 자갈밭 위를 덜컹거리면서 가는 것이 닿았다가 말았다가 흔들거리는 게 정말로 저를 미치게 만들더라고요. 위아래로 흔들거리며 제 위에서 음흉한 몸짓을 하고 있는 이 여자를 보고 있으니 당장이라도 무언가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야릇한 감정을 느낀 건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모도 분명히 그곳에 자극을 받고 있던 건지 이모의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작은 탄성이 툭툭 흘러나오더라고요. 그 짧고 톡 쏘는 소리가 너무나 야하게 들렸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후에 저는 식은땀이 날 정도로 크게 흥분이 된 상태였고 화장실에 가보니 아래가 촉촉하게 젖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남자도 흥분하면 그런 변화가 올 때가 있잖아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이블에 가니 이모는 저랑 눈도 못 마주치고 멀찍이 자리를 잡았더라고요. 그리고 2달 정도가 지났을 때쯤에 이모는 슬슬 자기도 독립을 해야겠다며 저희 집에서 나가게 됐고 이사기념으로 그때 술을 마셨던 그 멤버 그대로 이모 회사 근처에 술을 진탕 마시게 됐습니다. 새로운 집으로 간 걸 축하한다며 제가 술을 샀고 이모의 회사 동료들도 저를 아주 좋아하더군요. 그렇게 술에 잔뜩 취해서 몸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이모를 부축해주며 이모의 집에 도착했고 침대에 눕히고 나니 이모는 저의 손을 잡고 있었어요. 손을 슬며시 빼려고 하면 힘을 주면서 빼지 말라는 의사를 보여주더라고요. 결국 저희는 자취를 시작한 이모의 집에서 뜨겁게 사랑을 나눴습니다. 좀 특이했던 점이라고 하면 입을 맞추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정말 순수하게 그냥 욕구만 해소하며 일을 치렀습니다. 입을 맞추지 않으니 여자친구와 할 때랑은 또 완전히 다른 기분이었습니다. 죄를 짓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찝찝하긴 했지만 쌓여왔던 욕망을 생각해보면 정말이지 기분이 짜릿하고 엄청난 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녀도 어쩔 수 없이 다른 여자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느낌이 나는 여자더라고요. 그 일이 있었던 후 지금 일주일이 지났지만 따로 연락을 하거나 보진 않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